지난번 방송에서 김은경 혁신위원장은 개딸이다 라고 지명을 했어요. 근데 오늘은 왜 이 혁신위원회는 친위 근위대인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비판을 위해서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이 얘들의 면모를 한번 우리 김경환 선생님이 그 사진으로 준비하셨네요. 민변 출신 김남희, 얘 또 참여연대도 했죠. 그 다음에 강성 팬덤 옹호 서복경, 얘도 여자예요. 이 여자 양쪽에다 두고 이재명이가 떡하니 앉아있대. 그러니까 좌복경 우남이더구만 보니까. 윤형중은 대선 때 제주 선대위 본부장을 했고, 이진국이는 지난해 이 지지선언을 했고, 차지호는 이 대리인으로 대통령 후보 등록을, <laughs> 이해식이는 대선 때 김혜경 수행실장, 아니 세상에 구청장 세 번하고 국회의원이란 녀석이
김혜경.
법카 부인 수행실장이나 해서 되겠어. 잘라, 잘라라, 잘라. 그 다음에 이선호라는 녀석은 또 울산에서 울산의 이재명이라는 칭호를 듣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지금 간단하게 지금 나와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풀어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혁신위원들 말 그대로 친명일색의 친위 근위대다. 여기 나와 있는 그 두 번째 여자, 이 서복경. 이 서복경은 뭐 더 가능연구소 대표래. 이게 무슨 말이야? 더 가능연구소. 더 가능할 수 있다 그런 뜻이야 이게? 더 가능연구소 대표라고 돼 있는데, 이재명의 개딸들에 대해서 팬덤은 죄가 없다. 당 지지자를 전부 다 자르면 뭘 갖고 정치할 건가? 이런 발언을 했던 여자가 여기 강성 팬덤 옹호 서복경이죠. 그 다음에 이제 민변과 참여연대 출신의 김남희 변호사. 여자예요, 지금. 그러니까 혁신위원장 포함하면 지금 3명이 여잔데, 이 김남희 민변, 이재명 민변 출신 아닙니까? 맞죠? 그 다음에 윤형중 있죠? 윤형중. 얘는 또 한겨레 기자 출신이에요. 네. 한겨레 기자 출신이고 무슨 할 것도 없으니까 윤형중 랩 2050 대표. 이게 뭐야, 대관절. 할 거 없는 것들이 이름만 다 그럴듯하게 만들어가지고 더 가능연구소. 어?
아, 우리처럼 확실하게 저 연구소의 성격을 부여해가지고 역사동향연구소 해가지고 이거에 부합되는 뭐 활동을 많이는 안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 윤형중 랩 2050 대표. 다 정체불명의 이 운동업자들 또는 그 활동업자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진국 아주대 법학전문대학 교수인데 이 사람은 말입니다. 뭐냐면 애국지식인 대표 33인 선언이라는 게 있었어요. 지들이 3.1항쟁 때 민족대표 33인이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애국지식인 대표 33인 이재명 지지선언을 할 때 여기에 참여했던 녀석이에요. 아, 이런 것들이 뭘 혁신을 해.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던 대로 이 차지호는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선 후보 등록 대리를 했어.
따까리구만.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당내 인사라고 하는 이해식이 세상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카부인 수행실장 하던, 그리고 지금 당조직 사무부총장인가 뭔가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혁신위원이야, 혁신위원. 그리고 이제 그 뭐 당외 인사라고 해가지고 그 이선호가 지금 그 원외 인사라고 해가지고 아마 그 울산 울주군, 원래 울주군이 이제 울산하고 같이 포괄적으로 있잖아요. 거기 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얘는 말입니다. 모임마다 나가가지고 기본소득 홍보 발언을 해왔던 얘기예요. 그래서 하도 이재명 흉내를 많이 내니까 울산의 이재명이다. 자, 이게 여러분들 혁신위원회입니까? 혁신위원회 아니죠. 친명, 친위, 근위대. 아, 이건 좀 점잖게 표현한 거고, 개딸 양아들, 개딸 양아들 그 패거리야. 아, 이런 것들을 모아놓고 무슨 혁신을 한다고 해야 되는, 이 민주당의 앞날이 저는 이 명약관화, 불을 보듯 환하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제 반발이 나왔죠. 참 이 비명 얘들도 비겁하게 자기 이름을 안 대고 그냥 뭐 자기 이름을 익명으로 하면서 이 뒤에서 이제 비판들을 했는데 아마 이제 비판들이 점점 더 이제 가시화 될 거예요. 그러면서 안 그래도 혁신위가 당대표 뜻을 거스르기는 쉽진 않을 텐데 친명 일색으로 꾸려서 뭘 하겠다는 것이냐.
하면서 혁신위가 이 대표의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한 친위 쿠데타의 수단이라는 것이 여실히 났다. 아, 이거 적절한 말입니다. 거의 친위 쿠데타급의 혁신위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김은경이가 당내 분열을 조장하지 말라 이런 발언, 이런 것들이 벌써 이 문제 제기를 하지 말라는 이 경고로 이 압박감을 비명 의원들이 받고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혁신이 필요한 진짜 이유가 이재명의 사법범죄 위험성 아니냐 그러니까 또 김은경이 한 말 못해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것은 사법적 판단의 영역이기 때문에 해당 문제를 혁신위가 관리할 필요는 없다. 말도 안 되는 게 보세요. 일단 그러면 돈봉투는 사법적 영역 아니냐? 은경아, 어? 김남국 코인 투기는 사법적 영역 아니냐? 머리가 안 되니까 말도 못 하잖아요. 이런 여자를 데려다 놓고 뭘 혁신위원장을 시키고 하기야. 사람은 다 이 자기 이 수준에서 그 인간들이 보이는 법이죠. 자, 이러니까 그냥 뭐 이재명이가 그냥 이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리 가면 구치소, 저리 가면 검찰청, 그야말로 이 진퇴양난에 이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그냥 아무 말이나 입에서 나오는 대로 짓거려가지고 무슨 돌팔이 과학자들한테 돌팔이라고 하고 몰아붙이고 이런 그 국제망신은 국제망신대로 다 시키잖아. 아, 그야말로 중국 대사한테 훈시를 듣고 그 따라간 녀석들이 이 받아적기나 하고 있고 이러면서 불체포 권리를 포기하고 구속영장 청구 땐 제발로 출석해 영장심사를 받겠다. 제발로 출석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게? 어?
다른 사람 끌려가?
하여튼 말이 너무 낡아빠졌잖아요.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그 이재명이 이 불체포 특권을 권리를 포기한 결정적인 이유는 포기 하나 안 하나 구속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봤자 그럴 바에야 좀 당당하다는 한번 그 표시라도 한번 해보자. 말 그대로 이 최후의 몸부림.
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그 불체포 특권을 더 이상 행사할 수 없게 되니까 포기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건 조민이가 의사면허증 뺏겼으니까 반납하겠다고 하는, 이건 국민을 뭉치는 이 발언이고, 무엇보다도 조민과 이재명은 다른 점은 있어요. 뭐냐? 조민은 반납하겠다고 해놓고 반납 안 해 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지만, 이재명은 포기하겠다 해놓고 포기 안 해 하면 한 번 더 이 까딱까딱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있다는 것 정도가 다르면 달랐지 둘은 똑같다 겁니다. 자, 오늘의 이 독설이 조금 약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엔 더 신랄하고 악랄한 독설을 구사하겠다는 것을 예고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